직원 급여에 식대 비과세 이십만 원 넣으면 사장님 입장에서 얼마나 손해인지 알려드릴게요. 여기 식대 비과세 이십만 원 받은 직원 A씨, 여기 회사 카드로 월 이십만 원씩 밥을 사 먹은 직원 B씨가 있습니다. A씨에게 나가는 돈을 계산해보면 일 년에 식대 이백사십만 원, 퇴직금 이십만 원, 총 이백육십만 원이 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B씨에게 나가는 돈을 계산해보면 퇴직금 없이 이백사십만 원이 나가는 거고 여기서 부가세로 약 이십이만 원 정도 환급받게 됩니다. 그러면 B씨한테는 대략적으로 이백이십만 원 정도 나가는 거고 이 사소한 결정 하나가 월에 사십만 원씩 고정비가 줄어듭니다. 직원이 다섯 명이면 일 년에 이백만 원이고요. 열 명이면 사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한술 더 떠서 이십만 원 비과세라는 게 한 끼에 만 원씩 이십 끼를 책정해서 주는 건데요. 근데 세후 계산법으로 역산해서 계산해보면 회사가 카드로 사주게 되면 대략 만 천구백 원, 한 끼에 만 이천 원짜리 밥을 사줘도 회사 입장에서는 나가는 돈이 비슷합니다. 사장님들이 공짜로 사이드 메뉴 하나 추가해 주시는 거고 그렇게 안 하셔도 일 년에 사십만 원 정도 버는 방법인데 이래도 안 하실 거예요?